안녕하세요. 건강프라임 이다희입니다. 식중독, 무더운 여름철에 빈번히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겨울철에도 식중독에 걸릴 수 있는데요. 바로 노로바이러스 때문입니다. 겨울 영하의 날씨에도 오랫동안 생존 가능하다는 노로바이러스. 겨울철 식중독의 주범으로 지목되는 노로바이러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노로바이러스는 노로바이러스 감염에 의한 유행성 바이러스성 위장염입니다. 본래 미국 오하이오주의 노워크 지역에서 집단 발병돼 노워크 바이러스라는 명칭으로 시작됐습니다. 현재는 노워크 바이러스를 포함하여 노로바이러스라는 이름으로 더 잘 알려져 있는데요. 연간 전체 발생 건수를 보면 평균 42.4%가 12월에서 2월 사이에 발생합니다. 왜 유독 겨울에 노로바이러스에 걸릴 확률이 높은 걸까요?
네, 노로바이러스는 재미있게도 겨울에 더 흔하게 발견이 돼서 이제 겨울철 식중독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네, 여러 가지 가설들이 있습니다. 이제 일단은 바이러스가 낮은 온도에서 잘 생존할 수 있는 생물학적 특징이 있고, 이제 손을 화장실에 갔다 와서 잘 안 씻게 되거나 그러면 이제 손에 바이러스가 묻어 있게 되면서 그걸로 이제 조리를 하게 되거나 음식을 만들게 되거나 아니면 이제 환경에 노로바이러스가 오염돼 있는 경우에도 저희가 섭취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바이러스를 섭취를 하고 그것이 이제 문제를 일으키면 질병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사람이 노로바이러스에 감염되면 평균 24시간에서 48시간의 잠복기를 거칩니다. 이후 갑자기 오심, 구토, 설사의 증상이 발생한 후 48시간에서 72시간 동안 지속되다 빠르게 회복됩니다. 소아에서는 구토가 흔하고 성인에서는 설사가 흔하게 나타납니다. 또한 두통, 발열, 오한 및 근육통과 같은 전반적인 신체 증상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으며 환자의 절반이 발열 증상과 설사의 증상을 호소합니다. 노로바이러스, 여름철 발생하는 식중독과 증상이 비슷해 보이는데요. 하지만 분명한 차이는 있습니다. 식중독은 음식을 먹고 병이 일어난 개념을 통틀어 지칭하는 것으로 노로바이러스에 의한 식중독도 포함이 됩니다. 하지만 질병관리본부 통계에 따르면 여름철에 자주 발생하는 식중독은 병원성 대장균 등 세균성 물질이 주요 원인이며 노로바이러스는 바이러스 물질이 주요 원인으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식중독과 노로바이러스는 치료에서도 차이점을 보이는데요. 세균성 장염의 경우에는 항생제를 써야 좋아지지만 바이러스 장염의 경우는 특별한 치료 없이 대부분 보존적 치료만으로 증상이 좋아집니다.
이제 한 번 걸리면 한 4개월에서 6개월은 면역력이 좀 생기는 걸로 돼 있고요. 그래서 그 기간은 어느 정도 보호가 되지만 평생 가는 거는 아니고 대부분 2년 안에는 면역력이 다 없어지는 걸로 돼 있습니다. 따라서 이전에 한번 걸렸다고 해서 앞으로 걸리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네.
노로바이러스 감염 예방 수칙으로는 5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손 씻기 등 개인 위생을 철저히 해야 합니다. 두 번째, 음식을 완전히 익혀서 먹여야 합니다. 세 번째, 야채와 과일 등 생으로 섭취하는 채소류는 깨끗한 물에 씻어서 섭취해야 합니다. 네 번째, 환경 위생 관리에 주의해야 합니다. 질병 발생 후 오염된 옷, 이불 등은 즉시 살균 세탁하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설사 등의 증상이 있을 경우 음식을 조리하거나 영유아, 환자 등을 간호하지 않아야 합니다. 미국 질병관리본부는 노로바이러스에 의한 급성 위장염이 음식으로 인한 식중독 사례의 50%에 달한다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학교나 직장에서 음식을 단체로 섭취하는 경우가 많은 만큼 전염성이 강한 노로바이러스에 대한 주의가 더욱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노로바이러스의 모든 것 건강프라임이었습니다.